테고사이언스가 영업적자와 금융수지 악화라는 이중 부담에 놓였습니다. 세포치료제 개발과 씨디엠오를 본업으로 하는 테고사이언스는 이천이십삼 년 이후 영업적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영업손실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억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십이억 원으로 확대됐고, 지난해 삼 분기 누적 기준으로도 이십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그동안 회사는 중소기업 금융채권 운용을 통해 금융수익으로 손실을 일부 상쇄해왔습니다. 지난해 삼 분기까지 금융수익은 구억 원 수준입니다. 하지만 문제는 금융비용입니다. 이자비용은 이천이십삼 년 수천만 원 수준에서 지난해 삼 분기 누적 칠억 원까지 급증했습니다. 차입금과 리스부채에서 발생하는 이자는 크지 않아 이자비용 증가의 원인은 기타금융부채, 특히 전환사채 등에서 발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. 이로 인해 금융손익은 이천이십삼 년 육억 원에서 지난해 삼 분기 기준 이억 원으로 급감했습니다. 시장에서는 이자비용 증가가 일회성인지 구조적 부담의 시작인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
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아이비토마토의 다른 뉴스도 함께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주요 이슈를 빠르게 받아보세요.